어, 라이트쌤 이백칠십구 번부터 음, 이백칠십구 번은 이거는 먼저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이건 뭐다? 이거는 이 차식의 나머지죠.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p의 마이너스 일이 칠이다. 그 다음에 아마 삼 차식으로 나누는 것 같, 삼 차식으로 나누는 것 같은데, 음, 뭐 피엑스라고, 어, 큐, 뭐 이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삼 차식의 나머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치? 여기까지. 여기까지 맞는데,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야 됐었지? 이렇게 한 다음에 뭘로 묶어야 돼? 어떤 걸로? 어떤 걸로 묶을 생각해야 돼? x에다가 넣을 수 있는 건 이하고 마이너스 일 있긴 있는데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넣어서 푸는 문제 아니지? 어떻게 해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는, 묶어서 푸는 거죠? 맞아요. 여기 묶어져, 여기는 그럼 이미 묶어졌어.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묶여야 되죠. 여기가 묶어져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는 묶여졌고 여기는 묶었어. 그러면 여기도 이제 묶여야 돼. 그죠? 응? 묶이면 묶이면 여기 일단은 뭐 어떤 게 곱해져야 돼? 어떤 문자 곱해져야 돼? 똑같아지려면.
A.
그죠? 네, 수학 에이아이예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 다른 사람도 알고 있는 건데 미나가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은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여기는 이 차식의 나머지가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그치? 그럼 뭘 집어넣으면 돼? 어. 모르는 게 아니잖아. 그치? 이 차식의 나머지를 모르는 게 아니니까. 알고 있죠, 여러분?
그래, 채은이가 한번 얘기해보자. 뭐야? 어?
아, X 마이너스.
그죠? 음, 겸손해하지 말고 바로 얘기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리고 이거는 이게 자, 이게 이 차식의 나머지고 이게 전체적인 거는 이게 전체적인 게 삼 차식의 나머지인 게 중요한 거지. 그럼 이제 A밖에 모르니까 이제 뭐 넣으면 돼? 이제 뭐 할 차례니? 이거로 묶었고 그럼 뭐야? 이거 대입할 차례네. 그죠? 그러면 P의 마이너스 일은 여기 빵 되죠? 빵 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A가 되고 그 다음에 뭐야? 이렇게 돼서 P의 마이너스 일이 칠이니까 칠은 음, 구 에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구 에이는 구, A는 일. 그죠? 근데 물어보는 게 A가 아니라 뭘 물어봤을까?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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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차식의 나머지잖아. 그죠? 어, 삼 차식의 나머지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a, a 알죠? 이거 이제 이게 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이백팔십구 번. 음. A, B, C, A 제곱 B 마이너스 C. 뭐라고? 같이 풀고 있는 거 맞죠? 그러면 이거, 이거부터 풀면 얘는 지금 A제곱 B 마이너스 C고 이거는 B제곱 C 마이너스 A고 이거는 C제곱 어, A 마이너스 B겠네? 그치? 이거 인수분해 하라 그랬어. 지금 현재 그러면 묶을 것도 안 보이잖아. 묶을 게 안 보이면 뭐 해야 돼? 전개해야겠지? 전개하면은 이렇게 되잖아. 그럼 요런 거 어떻게 해야 돼? 요런 거 뭐 인수정리해야 돼? 조립제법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내림차.
그렇죠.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풀면 되겠지. 이해가? 할 수 있겠어? 보자. 내림차순. 자, 그러면 어, 잘하는지 감시해주세요. 아, B-C로 묶이겠구나. 나중에 웬만하면 플러스 A로 묶어버려. 그러면 아, 네, 인간적으로 마이너스로 묶어야겠다. 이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고, 여기는 비씨로 묶으면 B 마이너스 C 맞아요? 아, 그러면 아, B 마이너스 C로 묶이겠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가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가 있으니까 B 마이너스 C로 묶으면 A제곱 나머지 그대로 괄호까지 써주고 비씨. 그래서 이게 요게 네 개가 되고, 그러면 뭐 요렇게 해볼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A 마이너스 B, A로 묶었을 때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마이너스 C로 묶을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B 마이너스 C고 A 마이너스 B 묶었으면 A 마이너스 C 이렇게. 그죠? 이백구십이 번 A 삼제곱 B 삼제곱 A제곱 P 에이비 제곱 에이씨 제곱 왜 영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어? 여섯 개네. 여섯 개고 뭐 곱셈 공식도 아닌 것 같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도 역시 이것도 뭐 내림차순 정리일 것 같은데? 응. 어, 맞네. 내림차순 정리. 자, A의 삼 차, B의 삼 차, 그리고 C에 대해서 이 차. 아, 그러면 어, 그러면 뭘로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낮은 차수로. 삼 차, 삼 차, 이 차니까 C로 정리하는 거지. 자, 이 차, 이 차. 어, 인간적으로 마이너스로 묶어야 되겠다. 그러면 A 플러스 B. 아, 나중에 A 플러스 B로 묶어지는, 묶어지는 느낌이겠다. 이거 마이너스 빼먹지 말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써주면 이거 뭐 어떻게 써줘야 돼? A 세제곱 그냥 이렇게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써볼게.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거 뭐야? 이거 네 개짜리잖아. 이거 뭐야? 얘가 항 네 개짜리니까 얘가 항 네 개짜리인데 이거 보면 요거랑 요거랑 짝지어야 될 것 같아. 요거랑 짝지으면 뭐가 보여야 되냐면 에이비가 보이면 되는 게 아니라 에이비는 당연히 보이는 거고 이게 A 플러스 B 이게 보이는 거, 이게 이게 보인다 생각을 해야 돼. 그치? 그럼 요 안에도 A 플러스 B 보여요, 안 보여? 보이죠? 맞아요? 어, 그러면 결국에는 A 플러스 B로 묶는다면 어, 크게 묶어서 그대로 그대로 써줘야겠죠. 그대로 그대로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써주면 어, 어. 그대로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차례 뭐만 남아? 에이비만 남아. 요렇게 그대로. 맞아요? 음. 그러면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겠네. 어, 여기서 끝나네. 문제를 확인했을 때 뭐 어떤 삼각형이냐고? 어, 뭐야? 뭐 좀 이상한데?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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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지? 맞아요? 응. 그러면 이게 이게 영이야? 영이잖아. 그치? 이건 영일 수 없지. 양수니까 이게 영이 돼야겠네. 그러면 C가 빗변이죠? 그죠? 그렇게 하면 되고. 어, 이백팔십육 번은 이게 뭐지? 이거 세 번 하는 거네, 세 번. 뭐를? x세제곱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일을 일로. 그래서 한 번 나머지 나오고 요것도 한 번 하고 그래서 또 나머지 나오고. 그러면 이게 C가 되고 이거 B고, 그치? 얘가 B고 또 해야 되나? 또 하면은 이거 A고. 엥? 뭐 이게 이거 A인가? 여기가? 하다 보면 이해가요? 어, 이건 아예 외워서 풀어버리세요. 이 문제는. 그런다. 음.
이백구십팔 번은 일 번은 이제 쉬, 일 번은 어려운 게 아닐 것 같고 일 번은 잘할 것 같은데 일 번, 이 번부터 풀어봅시다. 자, x의 팔 제곱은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 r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팔 제곱이 r이라는 게 나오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이제 이의 팔 제곱이면 뭘 숫자로 이의 팔 제곱을 정확히 계산해보면 육십사, 백이십팔이니까 뭐 백이십, 백이십팔 곱하기 이니까 뭐야, 육, 오, 이백오십육 나오죠? 음, 이백오십육 나왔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설명을 다시 해주겠다고 했는데 구십팔의 팔 제곱을 어, 이제 백일로 나눴다. 이거죠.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먼저 문자화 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x의 팔 제곱을 x의 팔 제곱이라고 하고 그리고 x 플러스 이 qx 하면은 똑같이 나머지가 이백오십육 나올 거야. 그치? 맞죠? 그러면 문자화 했으면 다시 이게, 이거를 이제 숫자로 맞춰. 다시 숫자화해. 그래서 구십구의 팔 제곱은 백일 곱하기 뭐 몫이겠죠, 뭐. 어, 그럼 나머지가 이백오십육이다. 그럼 여기에서 이백오십육은 백일을 나머지로 적절해, 부적절해? 이백오십육이 나머지가 나왔는데 이게 백일의 나머지로 나온 거잖아. 지금 숫자로 다시 돌려보니까. 그러면 이백오십육은 백일의 나머지다. 부적절하죠. 그쵸? 부적절하고, 부적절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 응? 어떻게 해주면 돼? 다시 백일로 한 번 더 나눠주면 되겠죠. 어, 나머지가 나왔는데 더 나눠지니까 마치 우리 삼 차식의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이 차식으로 바꿀 때 나눠지니까 더 한 번 더 묶었던 것처럼. 그래서 한 번 더 묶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백일을 묶으면 이렇게 되고, 그럼 이백, 얘가 지금 이백이잖아. 이백이니까 빼면은 사가 되고 이백이니까 오십사? 그쵸? 그러면 이제 어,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는 정확한 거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어, 큐엑스 이렇게 나오고, 그럼 여기도 이제 큐엑스라고 한다면 이제 구십구의 팔 제곱은 백일, x 자체가 구십구였잖아. 그리고 이게 백일 곱하기 이 한 번 더 써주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몫이 몫이 요렇게 되고 나머지가 이제 오십사 이렇게 된다. 그러면 오십사는 백일의 나머지로 적절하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아, 내가 문제를 끝까지 잘 풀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가죠? 음. 자, 숙제 정하고 오늘 마무리하자.